이천시 청소년 축제기획단 출동합니다. 긴급 발언합니다. 지금부터 우리 기획단은 축제를 실시해야 합니다.
뭐 하십니까? 사인 안 하시고.
선생님, 축제 기획하기 문제는 역사가 없어요.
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 삼으면 문제가 된다고 그랬어요.
신경 쓰지 마세요. 제 선에서 해결할게요.
느낌이 와. 이번 축제가 대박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. 선생님, 선생님! 그 축제 언제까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?
알량한 학생 신분으로 어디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제가 축제 꼭 연다고 했죠?
나한테 이런다고 축제가 열릴 것 같아?
축제하지 마.
판은 뒤집혔다.
시작. 어이가 없네.